대학 창업 페스티벌 으라차차 스타트업인데요. 14개 대학이 공동 주관으로 이 행사를 기획했고요. 거기에 이제 학생 창업자들 모임인 청년 CEO 클럽이라는 그쪽 모임에서 같이 이 행사의 거의 절반 이상은 그 청년 CEO 클럽 학생 창업자하고 예비 창업자들이 준비하고 이제 추진하고 있습니다.
굉장히 유명한 창업이라는 맛을 이번 스카이 매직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.
살려고 갑자기 상황을 바꿔가지고 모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벤처기업협회에서 좀 많이 도와주셨어요. 예스리더 특강 이런 것들과 연계해서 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각 대학들하고 같이 연계해서 이런 프로그램들도 기획하고 나갈 수가 있었고,
예, 먼저 가톨릭대학교 어디 계시죠? 네, 큰 소리 박수 부탁드립니다.
학생들도 서로 네트워킹하고 자극도 좀 받고 또 서로 도전도 주고 그런 이제 프로그램으로 발전시키는 게 좀 목적이고요. 그 다음에 좀 더 학생들에게 필요한 그런 컨텐츠를 찾고 또 학생들하고 좀 이야기하면서 좀 프로그램을 함께 진행한다면은 좀 더 의미 있는 행사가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이런 프렌치 레터는요, 우리나라의 콘돔을 잡지나 이제 신문처럼 정기적으로 필요하신 분들에게 구독 서비스를 드리고 그 구독하는 것과 똑같은 양의 콘돔이 이제 아프리카로 1대1 기부가 되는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좀 모임의 장이 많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 다른 쪽에는 뭐 큰 기업들이 스폰을 해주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는 실질적으로 창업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경우는 많지 않아서 이런 기회를 통해서 대학생 창업자들이 더 많은 네트워크를 갖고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을 찾아 나갈 수 있는 행사가 점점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
혹시 여기 계신 세 분 대표님들께 질문 있으시면.
돈을 벌 수 있구나라는 걸 발견하고 나서는 성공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
처음에 같이 시작했던 친구는 동아리 동기였습니다. 그래서
다 같이 모여 청년 창업자들까지 다 모여가지고 이제 네트워킹도 하고 여러 사람도 만나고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도 많이 만날 수 있어서 되게 좋고요.
아무래도 대학생들은 다른 창업자나 다른 대학 사람들 만날 기회가 많지 않은데 이런 행사를 하면 다른 대학 학생들도 많이 만날 수 있어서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좋아요.
이거 진짜 예뻐요.
진짜 좋아요.
오.